안녕하세요. 이우곤입니다. 어, 책을 읽는 재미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티비나 스마트폰 많이 보시죠? 근데 티비나 스마트폰은 우리가 학교 갔다 와서도 소파에 앉아서 또는 침대에 누워서 계속 스마트폰이나 책, 어, 티비를 보게 되잖아요. 우리가 티비나, 어, 스마트폰을 보는 재미는 어디에 있을까요? 아마 계속 새로운 내용이 있기 때문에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책도 계속 새로운 내용이 나오거든요. 일 년에도 수만 권의 책이 나오고 또 계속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많은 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책들이 또 번역이 돼서 한국에 소개되기도 하죠. 그래서 책을 읽는 재미라는 것은 계속 새로운 내용들, 나랑 생각이 다른, 또 또는 나랑 전혀 환경이 다른 곳에서 사는 사람들, 또는 수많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간접적으로 계속 새롭게 우리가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간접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책을 읽는 재미는 티비나 스마트폰처럼 계속 새롭기 때문에 새로운 재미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어, 도구로서의 책 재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책을 가까이 둬야 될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제 생각에는 우리가 티비나 또 여러 가지 이렇게 뭐 영화나 볼 때 우리가 옆에 항상 꼭 두고 있는 게 어, 리모트 컨트롤, 그러니까 리모컨이라고 하잖아요. 리모컨 없으면 우리가, 어, 티비 볼 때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책을 가까이 둬야 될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거 리모컨 같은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골라서 보고 싶을 때, 또는 새로운 내용을 얻고 싶을 때, 또는 시간을 좀 더 의미 있게 보내고 싶을 때 옆에 두고 있어야지 내가, 어, 궁금한 거 생겼을 때 바로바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보통 우리가 책을 어, 이렇게 책꽂이에 꽂아두는 이유 중에 하나도, 어, 내가 뭔가 궁금한 게 생겼을 때 거기서 바로 꼽아볼 수 있고, 그래서 서점에 도서관에 책이 많지만 집에도 항상 책을 가까이 둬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항상 리모컨을 찾는 그런 기분으로 내가 필요할 때 그때그때 재미있게 빨리 원하는 것을 받아, 어, 볼 수 있기 때문에 책을 항상 가까이 두는 것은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저에게 책이다. 어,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책을 좋아했던 사람은 아닌데, 어, 제가 책을 좋아하게 됐던 결정적 계기는 제가 글을 쓰면서부터입니다. 어, 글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 한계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관련 책이 없나? 라고 해서 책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책에서 제 생각과 똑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 굉장히 놀랍거든요. 어, 이런 내 생각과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었네? 또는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생각을 하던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듣게 되면서 책에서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를 얻고 또 제가 경험하지 못했던 다양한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책이 어, 왜 중요하냐, 또는 책을 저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냐라고 누가 묻는다면, 저는 책이라는 것은 쓰기 위한 하나의 어, 보물창고 같은 곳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 책을 읽기만 하지 마시고 책을 보고 책에다 낙서도 하시고, 그러니까 책을 너무 귀하게 다루는 분이 있는데 저는 책에다가 막 낙서를 합니다. 거기다가 별표도 치고 노란색 빨간색도 치고 각 챕터별로 포스트잇 같은 것을 가지고 와서 거기다 붙여가지고 제 생각에 대한 것들 거기다 써가지고 또 붙이기도 하고, 어, 낙서 같은 거 하면서 보면은 책은 굉장히 재미있는 자기 생각의 저장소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책이, 사, 책이 사람을 바꾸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책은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내려오는 여러 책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책하고 연결되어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구구단 다 외우시죠. 그리고 만유인력의 법칙 다 배우셨고, 다양한 사람들의 뭐 성선설, 성악설, 논자, 맹자, 뭐 또 소크라테스, 다양한 사람들의 그 책들, 썼던 책들을 바탕으로 또 종교가 있는 분들은 뭐 성경책이라든지 또는 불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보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책을 보게 되면 수없이 어려운 과제들, 구구단도 우리가 이일은 이, 이는 사 이렇게 어려웠던 것들도 누군가 고민 고민해서 그걸 기록으로 남겨놓은 것이거든요. 그 수많았던 어려움의 생각, 어려움의 생각들을 잘 정리해놔서 우리가 아주 쉽게 그 생각들을 어, 시간을 줄여가지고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도 있고, 또 그런 시간들을 줄였기 때문에 나는 좀 더, 어, 더 높은 지식을 어, 생각하고 또 그것을 창출해낼 수 있기 때문에 책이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에 그 어려운 생각의 시간들을 아주 축약해서 핵심만 뽑아갖고 정리해놨기 때문에 학습의 시간도 줄일 수 있고 좀 더 재미있는 시간들, 그 시간들을 바탕으로 또 내 시간들을 새롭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책은 사람의 발전과 성장에 있어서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두 권이 있는데요. 어, 첫 번째 책과 두 번째 책 하나씩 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책은 굉장히 오래돼 보이죠. 이 책은 천국의 열쇠라고 하는 책인데 굉장히 오래된 책입니다. 실제로 이 책은 제가 천구백, 어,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읽었던 선물 받은 책인데, 이 책은 얼핏 보면은 무슨 종교 서적이 아닐까 싶지만 종교와 상관없이 한 신부님이 어떻게 삶을 살아갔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감동 있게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에, 바라봐야 되고 또 삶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중학교 이 학년 때 저는 이 책을 읽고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됐던 책이거든요. 이 책은 베스트셀러이기도 하지만 지금까지도 계속 애독하고 있는 독자가 많을 정도로 굉장히 우리 청소년 여러분 또 초등학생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책입니다. 어, 두 번째 소개할 책은 심리학의 힘이라는 책인데, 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심리학 용어들이나 또는 우리가, 어, 많은 신화라든지 또는 사회 현상에서 바-, 어, 듣게 되는 용어들을 아주 쉽게 풀어냈습니다. 이 책에서 가장 그 좀 재미있는 점은 뭐냐면, 우리가 다 알만한 인물들, 그러니까 김연아 선수라든지, 어, 기타 우리 세계 뭐 반기문 사무총장이라든지 또는 보아라든지 굉장히 스포츠 스타라든지 또는 정치인들, 연예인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어, 실제 일화들을 심리학 용어를 바탕으로 풀어내기도 하고, 어, 너무 어렵지 않게 심리학을 우리 일상에서 쉽게 접목해서 바라볼 수 있게끔 만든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 두 권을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어, 오늘 짧지만 제가 생각했던 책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런 이야기들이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 어, 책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재미있게 나한테 맞는 책부터 잘 읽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이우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